자, 수상도시 4인전 시작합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스타트!
네 번째 차례네요.
아, 네 번째 꼴찌네. 자, 랩땡템 보여드릴게요. 발이고요. 두바 70천째에 최건장 공방, 중증의 불통, 불증의 블랙홀 248.
더블 5.
이분은 진짜 1일 1저격. 무조건 하루에 한 번씩 저격을 합니다. 신기해요.
랜드마크
저격을 이렇게 잘할 수가 있냐?
블랙홀 발생.
자, 여기는, 발이죠. 해바, 불주, 각사곰, 초건장.
6.
자, 여긴 딱 라비앙, 봅슬레이 헬멧, 지옥가부, 각사곰, 권배. 야, 권배 저거 빡치는데. 도면은 없네, 일단은. 이쪽은 봉도면 있고, 여긴 내장도면.
더블
더블 10. 야, 바로 권배 터지는 거 봐. 엄청나구만.
더블 12.
언제 다가가야 하는지. 둘러보면 다들 잘만 하는데
8.
이런 걸까.
랜드마크 건설.
일단 여기서 6을 노려서 수상빌라를 먹자.
My turn.
6! 잘 먹겠습니다!
6.
와, 맛이 기똥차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나이스. 드바 터졌어.
건설.
나 지금 3건에 블랙홀 통과하면 되지, 뭐. 하! 천사 뺏어. 뭐야. 개. 응, 청카 뺏었어. 오히려 좋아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그리고 뺏은 청카 써버리고, 개꿀이고. 자, 구 노려서 렘마 가져간 다음에, 인술서 터트려서 제 조지자.
원하는 지역을 블랙홀 발생.
도면 없는 저 녀석, 누구야? 아니면 땅 없는 얘 바리를 조질까? 땅이 없잖아. 튀잖아! 나이스! 청카 찍고 중증 터져! 아, 맞다. 청카 내가 뺏었지?
워터펌프 작동.
깜빡했고.
My turn.
자, 좋습니다. 중증까지 터졌으면 1억 5천만 원은 받았을 텐데, 아깝고요.
더블 12.
일단은 30턴에 천카 3명 걸 다 뺏었어요. 좋아요. 제가 다 해치웠습니다.
더블 10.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바리가 추석회인 건 다들 알지? 맞습니다. 바리가 추석 이벤트 때 나왔던 캐릭이죠. 바리랑 같이 출시됐던 애가 한 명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4.
바로 각사곰. 각사곰 됐어요.
더블 12. 포춘 카드.
어려워서 자꾸만 놓치는데
더블.
4.
슬쩍 잡고 싶어.
랩창님 어서 오시고요.
3번 수로를 선택하세요.
숨길 수가 없는데
성공!
축계 기원님도 반갑고요.
3번 수로. 성공! 2번 수로.
방송에서 먹방을 안 하는 이유가 뭔가요? 랩자가 얼굴 공개를 안 한 상태에서 방송에서 제가 모니터를 쳐다보면서 식사를 하면은 랩자님과 식사를 함께하는 시간이 사라집니다. 그 시간만큼은 랩자님하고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방송에서 안 먹는 거죠. Understand? 야, 좋다. 여기서 바로 다이빙 해가지고 몸을 던져가지고 두 명 각 잡자. 튀잖아! 날려버려! 어잉? 어잉? 야, 미안하다. 고의였어. 어잉? 쟤 개 불쌍하게 털리네? 어이구. 야, 뭐야.
랩대님 다크라비앙 스킬 6번 연속 안 터지즘 유유.
화말이 왜 이렇게 불쌍하게 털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매우 불쌍데스네.
원하는 지역을 블랙홀
야, 얘 도면 없다. 얘 도면 없으니까 이제 맛있게 조지면 되겠다. 나이스. 자, 다크라비앙 먹방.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5.
오케이. 좋아.
My turn.
12. 여기서 이제 블랙홀 타고 들어가야지.
12. 포춘 카드.
출발지 이동.
My turn.
3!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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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괜찮아. 보험 처리 씹어줬고, 날려버려! 발사!
Nice!
아이, 씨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게 뭐야! 권배 개 같은 거, 이씨. 아, 역시 권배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겠구만.
더블 12.
어?
포춘 카드.
아이, 권배 때문에 빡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블랙홀 발생. 5.
아이. 야, 여기서 3노려서 물 틀자.
My turn. 랜드마크 건설.
3노려서, 그렇지. 물 틀어서, 자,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하는 전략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는 이제 아프지만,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넌 이제 더 아파요. 즉사, 즉사! 나는 조금 아프고 쟤는 졸라 아픈 거죠. <laughs> 딜교환 성공적. 좋습니다. 이제 한 대만 더 때려서 파산시킵시다.
더블 12.
없애버리자고요.
포춘 카드.
쾌속선으로 가는구만.
My turn.
슉!
4.
인술서 능력 터트려서 게임 끝내자고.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튀잖아! 오잉? 띠용?
5. 포춘 카드.
박나래 소리 질러! 아이, 씨발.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와, 저놈의 권배는 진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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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다! 야, 이 새끼야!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야, 권배 미쳤다.
블랙홀 발생.
이 녀석, 이것도 막아봐라! 진짜로 끝이야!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아, 개 같네. 저거 진짜, 개빡치게 하네. 어? 와. 아, 박나래. 10 노리자. 딜교환 가자. 누가 이기나 보자고. 네가 이기는지 내가 이기는지. 내가 이겼어. 소리 질러!
대박!
나이스! 권배 안 터졌어. 와, 진짜 권배. 진짜 저거 삭제해야 되는 템이다. 너무 사람 열받게 하잖아. 권배 삭제 부탁드립니다. 권영식 씨. 아.